너무 좋아. 들어가 여기. 응, 들어가. 이거 얼마나 좀 침을 줄줄 흘렸네. 들어가. 오구. 아구 좋아라. <laughs> 아구 좋아. 그렇게 좋아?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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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. 아유 아유 좋아. 아구 좋아라. <laughs> 너무 좋아. 이거 이것도 봐. 아구 좋아. 아이고 좋아라. 아구 좋아라. 아저씨 이런 거라 안 사줬어. <laughs> 아우 아우 아우. 이거 먹어야지 이거. 이거 먹어. 응. 자, 안 먹어? 너 좋아하는 템테이션이야. 아유, 안중에도 없네. 아구 좋아라. 아구 좋아라. 얘는 얘도? 응. 에이, 뭐 묻었다 여기. 이리 와봐. 아구 좋아라. 아구 좋아라. 아구 좋아라. <laughs> 아구 좋아. 아구 좋아. <laughs> 여기서 애기 나 그러면. 여기서 아가 나. 알았지? 아우, 아우. 들어가서 노세요. 뭐 반만 걸치고 있어. 코딱지? 딱지야. 아이고. 어, 막 아주 흥분, 흥분 그냥 최고조네, 최고조야. 아우고, 아우, 침 흘렸잖아, 이 집애야. 너무 좋아서 침이 막 질질 나와? 어쩌면 좋니? 예, 드실 것도 드시면서 어떻게 노시지? 안 드셔? 안 먹어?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 먹을 것도 먹고. 먹어, 먹어. 먹어. 뭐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어, 막. 흔들지 좀 마. 아이야. <laughs> 일단 드시고, 일단 먹어. 일단 먹고, 아니, 일단 먹어. 어? 집이 좀 작다, 너? 이거 아저씨 옷이잖아. 어? 너 낯설은 냄새 날까봐 이걸 깔아줬는데. 이거, 맘마. 딱, 딱지야. 코딱지? 이거 맘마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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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여기 있네. 딱지? 코딱지? 이거 봐봐. 이거 봐, 냄새 맡아봐. 간다? 코딱지? 코딱지? <laughs> 아후, 만끽해라, 만끽해.
<laughs> 아우. 머리 박았지 너? 아우. 들어가서 불러. 그러면은 왜 반만 걸치고 있어? 야, 지금 줄게. 응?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뿅. 이거 이거 이거. 출산 준비 끝이야 이제. 어우, 이제 또 드시고 막. 응? 다 노는 거야? 다 놀았어 이제? 눈 좀 떠. 안 보이잖아 너.